할렐루야! 하루를 여는 말씀 묵상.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사무엘상 오 장 일 절에서 십이 절 말씀입니다. 엄중한 하나님의 손을 구합니다. 제목으로 말씀을 나눕니다. 이스라엘은 블레셋 사람들과의 전투가 불리하자 주술적인 신앙 또 우상숭배적인 신앙으로 언약궤를 전장, 전쟁터로 가지고 나아갔습니다. 들은 바가 있다고 여리고 전투처럼 언약궤가 나아가고 그 뒤에 후군이 따랐던 역사를 기억했습니다. 그러나 이 전쟁의 패한 모습이나 언약궤를 빼앗겨버린 모습이나 과정을 살펴볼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기억했던 역사는 왜곡되었다고 생각됩니다. 전쟁 승리의 역사는 함께 하시겠다는 하나님의 말씀과 약속이 먼저였고, 또 가시적인 언약궤의 이 행진은 하나님의 임재와 권능을 우리에게 보여주신 하나님의 사건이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가시적인 이 물질적인 언약궤의 숭배만 행했고, 이로 인해 비가시적인 하나님의 임재와 그 권능이 이스라엘에게서 떠나셨고 결국 비참한 패배를 맞게 됩니다. 하나님의 권능이 떠나자 전쟁에 참가한 수많은 백성들이 피를 흘렸고 엘리 제사장의 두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가 죽었으며 또 엘리도 죽고 비느하스의 아내마저 죽게 됩니다. 비느하스의 아내는 죽기 직전 아들을 낳았습니다. 한나에게 아들 사무엘이 하나님의 자비이고 하나님의 응답이었지만 이 비느하스의 아내에게는 결코 이 남은 아들이 위로가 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그 아들의 이름을 이가봇, 어디에 영광이 있는가, 영광이 이스라엘에서 떠났다 라고 이름을 짓습니다. 이가봇이라는 이름은 그동안 일어난 모든 일들을 함축하고 있습니다. 우리도 때로는 감당하기 어려운 일, 무응답의 하나님을 경험할 때 하나님 어디에 계시나요? 하고 토로할 때가 있잖아요. 어, 이러한 질문의 기도는 하나님을 부정하는 것이 아니라면 간구하는 마음으로 드린다면 우리를 하나님과 더욱 친밀하게 하는 기도가 됩니다. 어, 이제 오 장에서는 이 떠나간 하나님의 그 영광이 블레셋에게 임합니다. 비록 이방 민족의 저주와 불행을 기록하지만 우리는 그 역사를 통해 하나님이 패배하거나 사라지지 않으심을 깨닫게 됩니다. 또 일상적인 우리의 기도 가운데서도 이 엄중하신 하나님의 손을 간구할 수 있게 됩니다. 오늘 하루 부정한 것으로부터 우리의 삶을 구별하고 또 하나님의 영광이 임하는 하루 되기를 축복합니다. 큰 전투를 완전하게 승리한 블레셋 사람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빼앗은 하나님의 궤를 에벤에셀에서부터 그들의 도시 아스돗으로 가져갑니다.
블레셋 사람들은 하나님의 궤를 다곤 신전으로 가져가서 다곤 신상의 곁에 두었습니다. 블레셋 사람들은 자신들이 전쟁에서 승리함으로써 자기들의 신, 이 다곤 신이 이스라엘의 하나님보다 더 강하다는 것이 입증되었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하나님의 궤를 이 다곤 신 곁에 두었고, 그냥 곁에 둔 것이 아니라 전리품을 전시하듯이 이스라엘의 하나님을 자신들의 신 아래에 두려고 했습니다. 과장된 상상을 해봅니다. 그냥 곁에다 두었을까? 다곤 신상이 쓰러졌다 했으니 적어도 언약궤는 다곤 신상의 바닥 곁에 놓았고 또 다곤의 눈 아래에 놓였겠다는 상상을 합니다. 그러나 블레셋 사람들이 생각하듯 다곤은 하나님보다 위일 수 없었으며 또 다곤과 하나님은 대등하지도 못했습니다. 다음 날에는 다곤 신상이 궤 앞에서 엎드려져 있었고 그 다음 날에는 다곤 신상이 또 궤 앞에서 엎드려졌는데 이번에는 머리와 두 손목이 끊어져 가지고 대굴대굴대굴대굴대굴 묻지방에 굴러가 있었습니다. 다시 또 과한 상상을 해봅니다. 만약에 언약궤와 이 다곤 신상이 마주보고 있었던 게 아니라면은 다곤 신상이 쿵쿵쿵쿵쿵 언약궤 앞에 가서 그 앞에서 절하고 엎드려졌을 것입니다. 다곤의 완전한 굴복을 의미하겠죠. 이 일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언약궤를 우상숭배한 일과 동일한 일들입니다. 다곤신은 물고기신 혹은 곡물신으로 추측되어지는데 어, 가나안 땅의 곡물신이었다는 추측이 더 신빙성을 갖습니다. 블레셋 족속은 가나안 땅을 점령하며 그곳에 있던 토착신을 수용하고 섬겼던 것이죠. 그들은 살아있지 못한 의미 없는 우상의 형상을 능력이 있는 형상으로 여겼으며 또 그 형상 곁에 언약궤를 두는 것이 다곤이 강하다는 그런 헛된 생각에 우상에 빠진 것입니다. 언약궤를 우상물로 여겼던 이스라엘 마음과 동일했던 것이죠. 그러나 하나님의 이 비가시적인 권능은 이러한 가시적인 형상물을 압도하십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권능을 이런 형상에 가두어서는 안 됩니다. 만약 우리에게 어떤 사건이나 또는 나에게 하나님을 기념할 물건이 있다면은 우리는 그 가시적인 것을 넘어서 하나님의 권능을 바라봐야 합니다. 지금 열심히 공부하고 있는 수험생 여러분, 혹시 어떤 징크스에 얽매여 있거나 또는 심리적인 안도감을 주는 물건에 어떤 집착을 보이시진 않나요? 그 사건, 그 물건을 넘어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이 권능을 바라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 하루 이 세상 무엇보다도 강하신 하나님의 권능이 성도 여러분을 지키시기를 축복합니다. 어, 되어진 일들에 대해 이해할 수 없는 블레셋 사람들은 두려움에 쌓였습니다. 비록 하나님의 능력은 보이지 않지만 이것은 실제가 되었고 또 블레셋 사람들의 마음까지도 두렵게 만들었죠. 이에 블레셋 사람들은 모여서 의논하고 언약궤를 다른 지방으로 옮기게 됩니다. 육 장 일 절은 하나님의 궤가 일곱 달이나 블레셋 사람들의 지방에 있었다고 기록합니다. 아마도 계속해서 옮기고 또 옮기고 또 옮기고 또 옮겼을 것입니다. 왜냐하면은 하나님의 궤를 옮겨가는 곳마다 계속해서 하나님의 권능이 나타났고 가는 곳마다 작은 자와 큰 자를 다쳐서 독한 종기가 나게 하셨습니다. 블레셋 사람들은 전쟁에 승리했다고 기뻐했지만 이 기쁨은 사망의 환난이 되어버렸습니다. 오 장의 기록은 마치 출애굽 당시에 애굽 땅에 내린 재앙을 연상케 하며 언약궤의 출블레셋이라고도 불립니다. 전쟁의 패배는 하나님의 패배로 생각되었고 이가봇, 어디에 영광이 있는가와 같이 하나님 없음으로 생각되었는데 하나님은 없으신 것이 아니라 블레셋에서 역사하고 계셨습니다. 이때 이스라엘 백성들은 꿈에나 이러한 사실들을 알았을까요? 전쟁에 참패하여 가족을 잃고 망나니 제사장들이었지만 홉니와 비느하스가 죽고 엘리도 죽고 비느하스의 아내도 죽고 아마도 이가봇 이가봇 하며 통곡하고 절망에 빠져 있었을 것입니다. 블레셋이 당한 재앙이 당장에 이스라엘의 기쁨이 될 수는 없었지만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기대와 또 통곡과는 별개로 끊임없이 역사하고 계셨습니다. 더욱이 십이 절의 말씀은 하나님은 이방인의 부름도 부르짖음도 들으시는가 하는 의아한 질문을 갖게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믿는 자의 고통을 살피시지만 믿지 않는 자들까지도 사랑하실 수 있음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마태복음 오 장 사십오 절은 이렇게 말하죠. 이같이 한즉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아들이 되리니 이는 하나님이 그 해를 악인과 선인에게 비추시며 비를 의로운 자와 불의한 자에게 내려주심이라. 하나님의 권능을 언약궤에 가두듯이 하나님의 역사를 하나님의 백성 가운데만 가두는 것 또한 우상숭배와 같습니다. 하나님은 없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성실하시고 우리를 눈, 눈동자와 같이 살피시며 살아계시고 함께하심을 기억하십시오. 우리에게 두려움은 떠나가고 오직 하나님의 평안과 권능이 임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 블레셋 사람들에게 재앙이 임할 그 임함을 기록할 때 계속해서 반복되어지는 문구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손이 더하사.
아, 그런데 하나님의 손은 그냥 더하시지 않습니다. 육 절에서는 엄중히 더하시고 구 절에서는 심히 큰 환난을 더하시고 십일 절에는 엄중히 다시 한번 더하십니다. 이 표현은 동사나 부사의 용법으로 재앙의 강도가 점점 심해졌다는 점진적인 강도를 보여줍니다. 점점 더 강해졌다는 것이죠. 이런 과정이 일곱 달이 어, 완전수를 채웠으니 얼마나 심하게 재앙이 임했을까요? 우리는 이 사건을 재앙으로만 봐서는 안 됩니다. 이 엄중하다는 표현은 하나님의 영광과 그 어원의 뿌리가 같습니다. 즉 달리 표현하면은 블레셋에게 하나님의 영광이 더하였다라고 볼 수 있죠. 신명기 신학에서 영광은 하나님의 권능과 임재하심, 현존하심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언약궤와 함께했기 때문에 하나님의 권능으로 가나안 전쟁에 승리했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떠난 언약궤는 아무런 능력이 없, 없습니다. 하나님의 영광, 하나님의 권능이 떠나니 이스라엘 백성들이 전쟁에서 패배하였고 엘리 집안이 무너졌으며 또 그 떠난 권능이 블레셋에 임하니 극심한 재앙이 내려졌습니다. 그러나 반대로 생각해보면 하나님의 영광, 하나님의 권능이 한나에게 자비로 임하니 사무엘을 임신하였고 또 사무엘에게 음성으로 임하니 끊어졌던 하나님의 음성이 사무엘을 통하여 이스라엘에 전해졌습니다. 엘리 가문이 무너지고 언약궤가 없는 이스라엘 백성들은 더욱더 이 사무엘을 통해 하나님의 소망을 보고 있을 것입니다. 엄중한 하나님의 손, 분명 두렵고 떨릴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사모해야 할 하나님의 모습임을 기억해야 합니다. 공의와 사랑, 때로는 공의로움을 구할 수도 있어야 합니다. 공의는 심판만을 말하지 않습니다. 정의와 평등도 말합니다. 우리가 뿌린 대로 거둘 수 있는 것도 감사함입니다. 하나님은 거기에 더하여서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 사랑을 더하십니다. 수험생 여러분, 혹시 공부한 만큼만 거둘 수 있다면 오늘부터 한, 자, 한 잠도 잘 수 없지 않을까요? 너무 기뻐서 공부만 하겠다고 하지 않을까요? 때로는 사랑을 구하며 유행과 대박을 기도할 수 있지만 우리는 오늘 하루 이 엄중한 하나님의 손을 구해야 할 수 있습니다. 재앙이 아닌 자비로 하나님의 엄중한 손이 저와 또 성도님들의 삶 가운데 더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